토깽이네 단단놀이터.
방금 거기에서
야, 내 거를 왜 네가 하세요, 자꾸만.
아!
구독과 꽉 눌러주실 거죠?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마이린 군에게 구글 기프트 카드 선물하는 몰래카메라 혹시 보셨나요? 이 몰래카메라 때문에 사건이 터졌습니다. 사건이 터졌습니다.
사건이 터졌습니다.
응. 아, 재밌다.
아, 네, 너 지금
재밌다. 재밌다. 일로 와! 우와!
코인, 슈아리, 오, 니타.
아, 나도 이거 사고 싶다.
우리 엄마한테 사달라 그럴까?
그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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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상자깡 날
상자깡 사줘.
새우깡 사달라고?
아니,
상자깡!
어?
상자깡!
아, 브롤스타즈?
어.
안 돼.
아.
안 돼, 리니 오빠는 사줬잖아.
<laughs> 네가 무슨 리니 오빠야. 그거 리니 형아는 중학교 들어가서 힘들다니까 선물로 사준 거고.
나도 학교 가서 힘들어.
What? 빨리 사줘! 아, 빨리 사줘!
안 된다 그랬지?
힘!
사실 제가 게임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 깨말못이거든요. 나린이 다린이가 원래 브롤스타즈를 하기는 했었어요. 그리고 가끔 저한테 엄마 이거 하고 싶어 하고서 들고 왔는데 구매 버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 된다고, 이거 돈 내는 건 안 된다고 막 이래가지고 그냥 넘기고 막 이랬었는데 <laughs> 네, 제가 <laughs> 마이린 군에게 선물을 한 그 기프트 카드가 화근이 됐습니다. 어쨌든 나리 다린이가 지금 삐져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그래도 게임이라도 알아야 결제를 해주던 아니면 하지 말라고 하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제가 <laughs> 나린이 다린이의 도움을 얻어서 계정도 한번 만들어보고 일단은 네, 브롤스타즈를 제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최나린, 최다린,
왜?
왜?
그거 그러면 엄마도 좀 알려줘봐.
알았어.
엄마가 해봐야지 뭘 해주든지 할 거 아니야. 엄마는 게임을 아예 모르는데 무조건 니네가 해달라는 대로 다 결제해주면 되겠어?
응.
뭐가 그냥 또. <laughs> 자, 먼저 브롤스타즈를. 내가 진짜 너네 때문에 별걸 다 한다. 게임을 하지도 않는데.
응, 그건 재밌어.
설치.
그건 재밌어.
재밌다고?
응.
응, 그건 재밌어.
아, 그래? 열기 눌러서.
빨리 가라, 빨리.
아, 왜?
<laughs> 아, 이거 양표.
아, 이렇게. 이렇게. 엄마는 이거 가입 먼저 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돼.
보석을 모두 모으래.
엄마, 이게 사람 조정하는 거고, 이거 이렇게 하면 총 발사되는 거야. 예.
아, 그래?
응, 이거 하면 앞으로 가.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가. 오, 간다, 간다, 간다.
보석 다 먹으래.
그 다음에 여기 또 나타나면,
아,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안 되냐?
여기 보석 다 보여.
이렇게, 이렇게. 오, 이 잠깐, 잠깐, 왜.
마지막 한 개.
아, 튜토리얼이구나. 잘했대, 엄마. 어?
여기 총 발사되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조준하고 놔?
이거 방향대로 불빛. 응,
놓으면 돼?
어.
응.
가까이서 쏘면 더 빨리 되나 봐.
응.
주황색 바는 남은 탄환입니다. 최대한 빨리 재장전할게요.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누르면 얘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응. 응. 응, 나 쐈어.
아, 싸. 아, 이렇게 특수 공격이 충전된대. 뭔 소리야?
이 양을
노란 거
아,
쓰러뜨려야 돼.
나타나면 그럼 벽을 여러 개 뚫어서 이렇게 발사가 돼.
아, 어!
여기 뭐가 나타나면 또.
아, 뭐야, 이거 끝난 거야? 아, 이름! 엄마는 토깽이지.
줘봐. 응.
토깽.
응.
2. 확인. 플레이. 플레이. 아, 이제 시작한 거야?
응.
아, 이제 진짜 게임이야?
응.
아, 이제 공격이야.
얘, 이 파란 팀이 엄마 팀이야. 여기 이렇게 꽉 차면 엄마 팀이 승리야.
아,
그럼 응, 빨간 팀은 나쁜 팀이야.
파란 팀이 엄마 팀이에요?
움직여야 돼.
오, 오, 오.
엄마, 근데 응, 여기 지금 빨강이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오, 빨간 게 뭐야?
써야 돼. 빨강이 파란.
아, 빨간 애들을 써야 돼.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엄마 충전됐다. 이거 쏘면.
누굴 써야 돼? 누굴 아무도 없는데?
아니,
재밌는데, 이거? 잠깐만.
엄마 점점 빨간 팀이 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블루팀 카울라운드.
얘네, 야.
이거 있는데?
잠깐만. 아!
아, 빨리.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다고?
응, 여러 개 꽉 차면
여기 봐봐.
아, 엄마가 잘한 게 아니고,
이기는 거, 엄마 팀이.
딴 친구들이.
응, 친구들이 맞히면,
친구들이 잘했나 봐.
몇 팀 정도 엄마 팀이 승.
아, 끝난 거야? 승리한 거야?
봐봐, 승리.
와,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뭐야? 여기서 너네 뭐 하던데 까던데? 이건, 아, 이게 돈 내는 거구나. 로사?
응. 응?
보석이 빵개야? 아, 보석을 내가 하나도 안 먹어서 그래?
응, 응, 여기 보석 초록색이 요만큼 돼.
아, 게임할 때 내가 하나도 안 먹어서 그래?
응. 잠깐만, 잠깐만.
왜?
불을 여기 누르면 첫 번째 불을 상자. 응, 응, 불을 상자.
아, 이렇게 모으는 그게 있구나.
이것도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아니래, 아빠가. 토니님도 이거 하세요?
저도 잠깐 해봤는데 뭐 애들이 하기에 괜찮은 것
네.
아, 그래요? 지금 나린이 다린이가 설명해 주는 게 이게 아니에요?
맞긴 맞는데 보석을 먹는다고 보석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게 아니라고요?
어.
아,
엄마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보석 먹어보자.
먹었다.
좋은 척을, 방금 거기에서.
야, 내 거를 왜 네가 하세요, 자꾸만.
야, 누나 하지 마.
이거 너네랑 엄마랑 같이 할 수도 있어?
아니, 못해.
못해.
같이 못해?
어.
왜 못해? 마이린 TV에서, 마이린 TV인지 마리아와 친구들인지 <laughs> 어느 채널에서 봤습니다.
엄마.
같이 하는 거. 마이린님이랑, 마이린 군이랑 마리아님이랑 같이 하는 거 봤습니다.
토깽이? 이거 뭐야? 우리 팀이 죽었어. 우리 팀 0이야. 여기 10이야.
재미는 있네. 어떻게 하는 겁니까? 네.
여기 올라가. 화살표 위에.
여기 올라가라고요? 뭐야, 어디로 가? 뭐 튀어나가네, 화살표로.
엄마 팀이 졌어.
끝났다. 졌다. 아,
패배.
그렇군요.
엄마 이제 여기 조금씩 나와 봐봐, 여보. 엄마 조금 얻었다.
어? 이거 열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한 개가 있어야 돼.
100,
100개를 모아야 되는구나.
난 모았어.
인간 10개 모아야 돼.
아, 이거구나. 이 상자를 여는 거야?
응.
이게 상자깡이야?
응.
아, 여기서 아이템이 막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일단 제가 게임을 해봤는데요. 재미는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상자깡까지 <laughs> 제가 안 해봐가지고요. 결제 못 해줄 것 같은데.
아!
아!
우리 그럼 다음부터 안 가르쳐줘.
저 혼자 해도 돼요, 이제.
못해, 엄마.
하는 방법 배웠으니까. 토린 여러분, 토린 여러분도 브롤스타즈 좋아하시나요? 요즘에 이게 초등학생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나리 다린이도 지금 보시면 저한테 가르쳐 주자마자 또 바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나린이 다린이랑 공감대를 얻기 위해서는 저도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네, 알고 계시는 토린이 여러분들이 계시면은요, 댓글로 하는 방법 좀 알려주시고요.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전설이 뭔지를 진짜 모르겠어요. 설명은 해주는데 <laughs> 못 알아듣겠거든요. 전설이 뭔지도 댓글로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리 다리가 오늘 비록 <laughs> 아쉽게 상자깡을 못하긴 했지만
상자깡 열 수 있어. 상자깡 열 수 있어.
난 열 수 있어.
뭐예요 이거?
이거 상자깡 금됐어. 열 수 있어.
그 사이에 또 이게 또 게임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상자깡이라고 한번 해봐도 돼요, 엄마가?
응.
열어봐도 돼요?
아.
토리 여러분, 이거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이게, 아, 그래요?
누르면 돼. 이거 누르면 다 아이템이 나와.
나린이가 열심히 해서 냈어.
코인, 쉘리,
샬리. 뭐야, 이게 왜 좋은 거예요?
니타.
알 수가 있어야지, 내가.
아이템 얻을 수 있어.
아, 이렇게 3개 얻은 거예요? 이거를 게임에서 얻을 수 있고, 아니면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응.
아, 게임에서 얻으면 되지 그럼.
안 돼.
네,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 <laughs> 아무튼 오늘 나린이 다린이가 엄마를 설득하기에는 조금 실패를 한 것 같죠?
아니, 엄마 설득, 아니, 설득 성공했어.
실패했는데요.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실패!
성공했다고. 성공했다고.
실패! 실패!
성공했다고.
실패!
성공했다고.
실패!
구독해주세요.